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제작하고 분석하는데 Super Thanks는 큰 도움이 됩니다. 최종 선택은 각자의 판단 기준에 맞게 활용해 주세요.
자, 오늘 분석해볼 경기는요, 정말 갈림길에 서 있는 두 팀이죠. 바로 정관장과 IBK 기업은행의 대결입니다. 저희가 오늘 어떤 순서로 살펴볼 거냐면요. 먼저 두 팀의 기본적인 전력 차이부터 보고요. 그 다음엔 최근 분위기는 어떤지, 또 전술적으로는 누가 유리한지, 그리고 이 경기의 승패를 가를 결정적인 변수는 뭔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최종 결론까지 한번 쭉 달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죠. 시즌 전체 성적을 보면서 두 팀의 기본적인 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와, 이 차이가 정말 한눈에 들어오죠. IBK 기업은행 13승 14패, 승점 42점으로 리그 4위, 딱 중위권을 지키고 있고요. 반면에 정관장은 어떻습니까? 6승 21패, 승점 18점으로 리그 최하위 7위까지 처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전력 차이는요, 세트 득실률을 보면 더 확실해져요. IB기업은행은 1.059, 그러니까 딴 세트가 잃은 세트보다 많다는 아주 안정적인 수치죠. 근데 정관장은 0.435입니다. 이 숫자가 뭘 의미하냐면 한 세트를 따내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나도 힘겹다는 걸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서 최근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이게 또 정말 극과 극입니다. 먼저 정관장인데요. 지금 상황이 정말 심각합니다. 1월 4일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무려 8연패의 늪에 빠져 있어요.
근데 그냥 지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더 심각하거든요. 이 8연패 중에 무려 6번이 한 세트도 못 따고 그냥 0대3으로 무너진 소위 말하는 셧아웃 패배였습니다. 이러면 팀 사기가 남아나질 않죠.
자, 그럼 반대편의 IBK 기업은행은 어떨까요? 완전히 다른 분위기입니다. 최근 10경기에서 7승 3패, 승률이 무려 70%에 달해요. 게다가 바로 직전 경기에서는요, 리그 2위 강팀인 흥국생명을 3대 0으로 잡아내면서 지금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IBK가 더 유리해요. IBK는 푹 사흘을 쉬고 나오는데 정관장은 딱 이틀 쉬고 바로 경기에 나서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네, 세 번째 파트입니다. 이번에는 두 팀이 맞붙었을 때 어땠는지, 전술적인 상성은 어떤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올 시즌 맞대결 기록을 보면요. IBK 기업은행이 3승 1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최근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IBK가 전부 다 이겼다는 점이에요.
왜 이렇게 IBK가 강했을까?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범실에 있습니다. 기록을 보면 정관장이 공격 범실이 303개, IBK는 250개고요.
리시브 범실도 정관장이 147개, IBK가 121개. 그러니까 공격에서도 수비에서도 스스로 무너지는 실수가 훨씬 많았다는 뜻이죠. 가장 최근 경기를 한번 복귀해 볼까요? 그때 IBK 공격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외국인 선수 빅토리아가 혼자 31점을 몰아치면서 경기를 거의 지배했고요. 센터 이주아 선수도 블로킹 4개 포함해서 14득점으로 중앙에서 든든하게 버텨줬습니다.
반면에 정관장은 인쿠시 선수가 18득점으로 분전하긴 했어요. 근데 아쉽게도 중요한 순간에 범실을 7개나 기록했죠. 정호영, 박은진 두 센터가 힘을 내서 블로킹 8개를 잡아내긴 했지만 팀의 패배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데이터를 한 번에 무의미하게 만들 수도 있는 이 경기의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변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만약에 양팀 모두 핵심 선수가 한 명씩 빠진다면, 그런데 그 한 명의 공백이 주는 타격의 크기가 하늘과 땅 차이라면 과연 경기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지금 이 경기가 그런 상황입니다. 두 팀 다 결장 선수가 있어요. IBK 기업은행은 베테랑 리베로 임명옥 선수가 빠집니다. 물론 큰 손실이죠. 하지만 정관장은요, 팀의 공격을 책임지는 최다 득점원인 자네테 선수가 못 나옵니다. 이 선수가 바로 직전 경기에서 혼자 23점을 내고 공격 성공률 47%를 찍어준 에이스거든요. 이런 에이스가 빠진다는 건 이미 8연패로 흔들리는 팀에게는 그야말로 재앙에 가까운 소식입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변수에 대해서 과연 시장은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 그 반응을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시장의 반응은 정말 즉각적이고 또 명확했습니다. 자네테 선수가 빠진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IBK의 승리 배당이 1.22에서 1.16으로 뚝 떨어졌어요. 더 이길 확률이 높다고 본 거죠. 그리고 더 재밌는 건 핸디캡 기준점인데 원래는 마이너스 1.5세트였던 게 마이너스 2.5세트로 확 올라갔습니다. 이건 그냥 이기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3대0 셧아웃 승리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본다는 뜻이에요. 총 득점 기준점도 175.5점에서 172.5점으로 내려갔죠. 경기가 빨리 끝낼 거란 예상입니다. 이 모든 숫자들이 지금 한 목소리로 뭘 얘기하고 있죠? 네, 아주 일방적인 경기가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살펴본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서 가장 확률 높은 시나리오는 무엇일지 최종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데이터가 가리키는 가장 합리적인 결론은 바로 IBK 기업은행의 마이너스 2.5세트 핸디캡 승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IBK가 한 세트도 뺏기지 않고 3대0 완승을 거둘 거라는 예측이죠.
2.5 핸디캡, 물론 쉽지 않은 기준점입니다. 부담스럽죠. 하지만 이 결과에 책정된 2.20이라는 배당률을 보면요. 지금까지 우리가 분석한 그 압도적인 데이터들을 생각했을 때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수치라고 판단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분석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는 마지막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정관장은요, 에이스 자네테가 코트 위에서 뛰고 있었을 때도 최근 8연패 중 6번, 그러니까 75%의 경기에서 0대3으로 졌습니다. 그렇다면 그 에이스마저 없는 지금 과연 단 한 세트라도 따낼 수 있는 힘이 남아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분석의 최종 결론이자 이 경기의 승패를 가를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